1장 20절에서 23절 말씀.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에베소서 5번째 시간으로 1장 20절에서 23절 말씀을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Jesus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에베소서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타내면서 이 하나님의 뜻이 바로 우리를 향한 구원의 뜻이었고 구원의 계획이었고 구원의 역사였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성부께서 계획하시고 성자께서 성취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적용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되고 자녀되고 백성되고 하나님의 능력과 그의 기업의 영광과 그가 주시는 승리가 무엇인지를 맛볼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야기는 교회로 넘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본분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축복과 통치를 이 세상에 나타내는 하나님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타락하여서 죄로 인해서 모든 것을 잊고 되고 지혜는 사라져서 무지가 되고 거룩함은 사라져서 죄의식으로 빠지게 되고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는 끊임없이 우리가 죄를 반복하는 것으로 변화됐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의 은혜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회복하였고 성령의 지혜와 총명하심으로 성령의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다시 모든 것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회복하면서 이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경험을 어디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계승하게 하시고 이것을 나타내게 하시냐면 바로 그것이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어떻게 설립되었고 교회의 모습이 무엇이어야 되는지 이제 에베소서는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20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그의 능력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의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을 하셨다는 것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계획을 성취하시는 것으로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뭐냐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다시 살려놨다는 건 무엇입니까? Jesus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로마서 4장 말씀의 증언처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역사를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셔서 무엇을 이루셨냐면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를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은 누구의 통치를 받는 것이, 어떤 통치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은지를 항상 실험하였고 이 실험의 역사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세상은 통치의 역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왕의 통치였느냐, 공화정의 통치였느냐, 아니면은 지금 현재 민주의 통치냐, 언론의 통치이냐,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이 안에서 어떤 것이 완전한 통치이고 가장 아름다운 통치인지 사람들은 항상 찾아가면서 이 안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을 발생함과 동시에 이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인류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창조 때의 이 통치의 모습이 어떻냐를 먼저 창세기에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면서 이 모든 통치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완전했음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목적하셨던 그 목적에 맞게 모든 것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충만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우리가 그 통치에 중심된 일꾼이었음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Jesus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다시금 회복되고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죄로 인해서 잃었던 모든 것이 이제 Jesus을 통해서 다시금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Jesus의 통치라는 것은 이 세상이 경험하지 못했던 평화의 통치이고 기쁨의 통치이고 생명의 통치고 영생의 통치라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통치의 선언은 우리에게 너무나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가 마치 광복을 이루는 것 같은 죄의 속박에서 자유함을 이룬 것 같은 그 바로 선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언이 기쁜 것이, 이 선언이 이루어지는 것이 너무나 우리에게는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주신 가장 큰 복이 되는데 그 선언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20절 하반절부터 보십시오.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예수 그리스도에게 오른편에 앉히셨다는 것은 그의 모든 은혜와 주권을 그에게 위임하셔서 통치자의 자리에 앉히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통치를 이루셨는데 21절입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통치는 실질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 통치를 이룰 실질적인 힘을 주십니다. 이 힘이 나타날 때 그의 능력이 어떠한지, 결국은 무엇으로 이루어졌냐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을 때 이 모든 것이 바른 질서 안에서 돌아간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만이 우리에게 가장 아름답고 완전한 통치임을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만들고 이것을 나타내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이 이름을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이 이름의 통치 안에 있는 것이, 이 이름의 역사를 우리가 묵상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아름답고 좋은 일임을 이 통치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 온 세계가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 오고 가는 모든 세계뿐만 아니라 인생뿐만 아니라 모든 영적인 존재들까지도 이 아래에 복종하게 되고 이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 상반절을 보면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통치를 이제 이루셔놨는데, 이 복종하게 하시는 통치를 이루시는데 이 통치를 어디를 통해서 이루게 하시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 너무나 큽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확인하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누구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교회는 어떠한 곳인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 후반절을 보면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통치를 나타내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데 이 통치가 여전히 유효하고 가장 중요하게 작용되는 곳은 어디냐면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23절에 이어지는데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한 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 세상에 나타날 때 어디를 통해서 나타나냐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1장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며 정복하라는 이 말씀이 우리 인생에게 주어졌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 완전한 통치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시키시고 회복시키시는데, 이 완성과 회복이 어디를 통해서 나타나냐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면서 이것을 충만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골로새서를 보면은 그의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 그가 근본이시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게 하려 하시며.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물을 회복시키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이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골로새 2장 10절을 보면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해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니라. 우리가 이 충만함을 경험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나타내는데 이 통치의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같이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시냐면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들로 부르셔서 이 통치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금 우리를 통해서 이것이 나타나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정권 대사가 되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 이 의로운 통치를 세상에 나타내고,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로서 이 지혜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함께 기도하고 회개의 역사를 이끄는 거룩함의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는데 쓰임받는 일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여서 교회의 머리로 삼으시고 온 세상의 머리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게 하심으로써 이 일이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경험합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나타내는 삶으로 우리가 성장되고 그러한 일꾼으로 세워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무엇인지 우리가 앞으로 에베소서를 통해서 계속 확인해 나갈 것입니다. 자, 오늘의 중심 사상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능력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입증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Jesus을 부활시키심으로 지금까지 그 누구도 갖지 못한 불멸하고 영화롭고 자유로운 생명을 갖게 하셨어요. 이처럼 인간은 어떤 힘으로도 막을 수 없는 죽음을 하나님께서 정복하시고 그 특권을 믿는 모든 자에게 주신다는 귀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우편에 앉혀 우주적인 지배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지배권은 범위는 하늘의 천사, 지옥의 마귀, 땅의 모든 사람과 온 우주에 있는 것들입니다. 즉 모든 창조 세계의 포함되는 거예요. 유효한 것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 즉 현세와 내세까지예요. 이와 같이 모든 이름 위에 초월하여 만물을 발 아래 두시고 통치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크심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어떻게 회복되고 어떻게 우리에게 그 영향을 미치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 통치의 기쁨을 누리는지 가르쳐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Jesus은 만물의 머리가 되시며 동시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만물 통치의 그릇 기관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의 충만이 있기 전에 교회의 충만이 있어야 돼요. 누구로부터 이 충만함을 경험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충만함을 경험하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의 은총을 통해서 충만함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 충만함을 경험하기 위해서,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바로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뭐예요? 바로 지혜와 총명과 그를 통해서 우리가 열매 맺게 되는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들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충만이 넘쳐서 세상 사람들까지 충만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누구의 이름으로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역사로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구속사의 역사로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구속사의 역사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하나님의 우리를 선택하신 이 선택의 역사로 우리가 경험하는 거예요. 교회는 그래서 이 은혜를 전하는 곳이고 이 이름을 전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머리 되신 Jesus께서 충만하게 하십니다. Jesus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뜻은 지상 통치권자처럼 최고의 권위로 군림하시는 왕국이거나 또 그에게 도덕적으로 동조하는 대중의 회합이 아니라 포도나무 비유에서 보여준 대로 그와의 생명의 결합체임을 보여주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볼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나타내는 모습은, 이 세상에 나타내는 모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에 감격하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랑의 역사를 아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그 이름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은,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전하지 않은 거예요. 뭔가를 나타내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통치권자가 되었다고 자랑하는 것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가르침을 줘요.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에 순종하고 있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충만하게 누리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면은 우리는 지치지 않아요. 우리는 실패하지 않아요. 우리는 낙심하지 않아요. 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내가 하는 것을 여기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 할 때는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나는 이런 통치를 이룰 어떤 조건도 능력도 어떤 의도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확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의 계획이 무엇인지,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번 주 공동기도 제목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이 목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역사를 통해 우리를 바로 알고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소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교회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광과 권세를 누리게 하여 주소서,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 성도의 교제를 통해 믿음과 사랑의 역사가 충만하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여 교회에 오는 사람, 교회를 보는 사람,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경험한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기도합니다. 뒤에 나오는 슬라이드를 통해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 질문에 대한 답을 달아보시고, 또 본문 다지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정답지를 통해서 카페와 밴드에 있는 정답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적용하기는 개인적으로 항상 묵상하셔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향하여 어떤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고 어떠한 의미로 나가야 되는지 항상 묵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